안녕하세요, 성민산삼 한방병원의 김정은입니다. 1월 24일 인터뷰하신 분들이십니다. 촬영 이후에 증상들이 더 많이 호전되셨습니다. 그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대화를 나누겠습니다. b u e n a s t a r d e s b u e n a s dias. Que cómo te sentís pues porque tuviera h o r a que ya te duelen menos que 70% Sí, duelen menos ya y que que como lo que no p u e d e s mover mejor. 예전에는 계단을 올라가실 때 발을 오른쪽 발이. 다리가 바깥으로 나가서 스윙을 해서 앞으로 오셨습니다. 지금은 앞으로 그냥 그냥 가실 수 있는 걸으시는 게 다리가 많이 훼손되셨습니다. Mm. What about the percent of the the of the pain reduced? Okay. He mentioned seventy f i e percent to eighty e r e n t Que ya no t o d el mucho pues. Mm. Que pues no, pues. mm. no. todo el pie pues. a n t e n í a dolor. ¿Quién se s t á q u d o l o r Sí, me está a n d o ya. 야, 이새야, 이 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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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새이 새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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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파이세상근쪽 엉덩이 쪽으로 통증이 많으셨는데요. 지금은 75%에서 80%가 통증이 줄어들으셨습니다. So now when y o r s t t n g you have a gallbladder. Dice mm que también -hmm. tenías dolor aquí también dice que cómo lo sentís que es que si hace te fue dolor b a la parte de atrás. No, yes. Yeah, yes, yeah, okay. i t pain. Yes, a okay. c o n t i n u e u s p a

그래 설명하고 게기더 He w s e e better i 더. m s i o v i e a 어깨 밑에가 많이 아프셨었는데요. 통증이 75%가 줄어들었고요

Yeah, he said like right now it's more, uh, it's softer and more easy, you know, like to move. Before it was locked, you know, like two fingers and like this. I don't know if you can see. And now he's going to move the hand up. Not with the other hand, with the other hand. See, you see, like his, his, fingers are soft. You know, like they're not locked. 예전에는 손이 자물쇠가 잠긴 것처럼 이렇게 락돼 있었어. 잠겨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지금은 엘보도 펴지실 수 있고 손바닥도 펴지실 수 있고 손가락도 펴지실 수 있고 손목도 펴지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예전보다 소프트 해주셨습니다. 부드러워지셔서 움직일 수 있으십니다. 이 건너미라스 딜레포는 보여드십니까? 이렇게. ya puedes leer mejor, que, puedes, que te, te vas explicando mejor, pues. Yeah, mejor, pues. siento mejor ya. Yeah. El lenguaje. ya que, he's, uh, he's, uh, he's feeling better, you know, like he's, he's much better right now, and uh, and speech yes, yes. Ah, de yes. su 말하시는 것도 언어소통이 이제는 많이 편해지셔서 가능하십니다 구안화사가 와서 힘드셨었는데 얼굴도 잘 왔고 말하실 때도 또록또록하게 말씀하셔서 상대방에서 더 똑바른 발음으로 알아들으십니다 어, 이 환자는 중풍환자로 3개월 전에 왔을 때는 입손가락이 입, 입 이렇게 돼서, 이 주, 주목진 상태고, 붙여가지고, 꼬부러져가지고, 안전이 고정된 상태에서 왔는데, 치료를 어떻게 하느냐면은, 우선, 이 관절, 주관절이죠? 관절을 하기 위해서 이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예? 운동을 하고 나서, 여기 이제 혈자리가 곡지고, 요 <laughs> 라인, 라인을 갖다가 여기다 침을 넣고 여기다 침을 이게 렇 펴져요. 예. 그다음에 손가락이 지어져 있으니까 이 침을 갖다가 이 방향이 이렇게 나야 돼요. 이렇게 나주면 손이 펴지는 거예요. 펴지고 이 쪽에서 장지관절 여기 보면 흉 여기 뜸뜬 자리가 있죠. 이로부터 장골이라고 지골이라는 게 장골과 지골 사이의 관절 여기가 막혔던 거예요. 여기를 그리고 요요요 요, 요 관절 여기하고 요 사이 여기하고 요 사이 이요 마디하고 요 마디 마디마디를 전부 침놓고 뜸놓고 왕관절 지금은 이, 펴질 수가 있는데 이 환자는 한몇 개월 더 다가 운동을 하면은 펴질 수가 있고 근데 여기에서 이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 근육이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를 보면은 이렇게면 늘게키면 이렇게 대상포진이 있고 이렇게면 늑간신경도 있어요. 여기에 요 산이 달라붙으면은 통풍이 돼요. 그러니까 그래서 요 팔이 올라가려면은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를 풀어줘야 되고 여기를 풀어야 되고 목 교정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요이 병이 어디서 왔냐면 유장병이었기 때문에 여기를 풀어줘야 돼요 덮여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옆으로 가서 다리를 움직여야 되는데. 요 다리를 움직이는 것은 이상근하고 요관하고 환도 삼각형 유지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여기가 막히면은 여기 움직이지 못해요 이게 그래서 여기에다가 침 놓고 뜸 놓고 부항해서 부항한 자리가 있죠 여기를 뚫어주면은 이 다리가 움직이게 돼요 고관절 움직이게 되고 그 다음에 대퇴골 도 무혈성 괴사가 있었는데 이 침도서 없앴고요 요걸 없앴고요 그다 모든 풍은 밑에, 풍실을 통해서 내려오게 돼 있는데, 그 다음에 이 무릎 관절이 문제예요. 무릎 관절을 갖다 치료를하면 슬관절을 와야 되는데, 아마 이게 혈자리가 혈의 양구, 그 다음에 유스슬한내슬란이고 혈자리가 지금 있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만들어 쓰고 있는데, 양쪽에는. 그러니까 옆 뼈하고 옆뼈 사이에 인대가 늘어나면, 신경이 내려갈 때는 요 신경을 쓰고, 올라갈 때는 요 신경을 써요. 그래서, 어, 예, 슬관절, 그 다음에 신경염, 속에다 합쳐야 되는데, 여러분들 관람하볼 만한, 예, 손을 딱 집히면은, 삑, 돌아가면서 예, 염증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가, 힘이 없으면은, 옆, 옆에가 이, 이렇게, 이렇게 돌게 되는데, 여기 힘이 생기면 반드시 걷게 돼요. 그래서, 요, 요 다음에는 이제, 여기 슬관절이고 슬관절 치러온 다음에는 발목으로 내려와야 돼요 여기 보면은 외가 첨이죠 외가 첨 앞으로 있는데 옆 뼈하고 옆뼈 이뼈 사이에 여기 인대가 늘어난 거고 그래서 누르면 굉장히 아파, 아파요 그 다음에 옆 뼈하고 옆뼈 사이에 인대가 여기서 늘어난 거예요 그거옆이 뼈하고 옆뼈 사이에 인대가 늘어난 거고 그래서 여기를 거쳐 주면은 여기 파워가 생기고 힘이 생기면은 걷는 데 지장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요 병은 종풍이라고 그러는데 양방에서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병들이에요. 그러면은 내 세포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양방에서는 이거는 재생 불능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침을 놓고 뜸을 뜨고 하다 보면은 내 새로운 신경이 생겨가지고, 앞에 죽은 신경의 이를 내에서... 대신에 새로운 신기 해주기 때문에 이 환자가 다시 회복할 가능성이 있고 이쪽에서 이제 열이 올라가면 은 말이 어두나게 되는데 심장 치료해가지고 열로 열을 끌어내리니까 말을 제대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상태가 좀안 좋은데 어떨 때는 말을 잘하고 어떨 때는 좀못 하고 그래요. 지금 상태는 한70% 호전된 상태 같습니다.